어르신, 혈압, 혈당 걱정 때문에 매일 산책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때로는 힘들고 지겹게 느껴지실 때도 있으시죠? 만약 그 힘든 발걸음이 1년에 수십만 원의 공짜 용돈이 되고 내 몸을 살리는 보약이 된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은 어르신의 산책을 돈과 보약으로 바꿔드리는 워크온 앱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사들은 말합니다. 걷기만 잘해도 혈압과 혈당을 낮추고 무릎 관절을 튼튼하게 하며 치매까지 예방할 수 있다고요. 이 앱은 바로 이 최고의 보약인 걷기를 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럼 1년에 수십만 원 버는 걷는 연금, 어르신 필수 앱 워크온을 설치해 볼까요? 첫째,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에서 워크온 세 글자를 검색해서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둘째, 앱을 열고 간단한 회원가입을 마친 후에 화면 아래쪽에 보이는 챌린지라는 메뉴를 누르세요. 그리고 맨 위 검색창에 지금 살고 계신 동네 이름을 직접 검색해보는 겁니다. 만약 안양시 20일간 15만 보 걷기처럼 우리 동네 이름이 보인다면 그게 바로 우리 동네에서 주는 걷기 혜택입니다. 그걸 눌러서 참여하기 버튼만 누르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워크온의 진짜 재미는 함께 걷는 것입니다. 친구분들과 함께 설치해서 오늘 누가 더 많이 걸었나 순위를 보며 서로 자랑도 하고 걷기 모임 즉 커뮤니티에 가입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도 있습니다. 이거 설치하면 데이터 요금 많이 나오나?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워크온은 걸음수를 잴 때 데이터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 외출하실 때 편하게 켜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또 배터리가 빨리 닳지 않느냐고도 물으시는데요. 최신 스마트폰은 워낙 성능이 좋아서 워크온을 켜놔도 배터리에 거의 영향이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르신, 이제 그냥 걷지만 마세요. 워크온과 함께 돈도 벌고 친구와 웃고 100세까지 건강하게 걸어보세요. 지금 바로 워크온 앱에서 우리 동네 혜택을 찾아보시는 겁니다. 처음 사용하는 앱이 당연히 어색하시겠지만 이것저것 클릭해서 내용을 보다 보면 금세 익숙해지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워크온 정보가 어르신들께 작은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어르신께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찬찬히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